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18장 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8장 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다윗이 그와 함께한 백성을 찾아가서 천부장과 백부장을 그들 위에 세우고 다윗이 그의 백성을 내보낼새 3분의 1은 요압의 휘하에 3분의 1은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동생 아비새의 휘하에 넘기고 3분의 1은 가드 사람 잇대의 휘하에 넘기고 왕이 백성에게 이르되 나도 반드시 너희와 함께 나가리라 하니 백성들이 이르되 왕은 나가지 마소서. 우리가 도망칠지라도 그들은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요 우리가 절반이나 죽을지라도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라. 왕은 우리보다 10,000명이나 중하시오니 왕은 성읍에 계시다가 우리를 도우심이 좋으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는 대로 내가 행하리라 하고 문 곁에 왕이 서매 모든 백성이 100명씩 1000명씩 대를 지어 나가는지라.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하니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군 지휘관에게 명령할 때에 백성들이 다 들으니라. 이에 백성이 이스라엘을 치러 들로 나가서 에브라임 수풀에서 싸우더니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의 부하들에게 패하매 그날 그곳에서 전사자가 많아 2만 명에 이르렀고 사면으로 퍼져 싸웠으므로 그날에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보다 많았더라. 압살롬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니라. 압살롬이 노새를 탔는데 그 노새가 큰 상수리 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날 때에 압살롬의 머리가 그 상수리 나무에 걸리매 그가 공중과 그 땅 사이에 달리고 그가 탔던 노새는 그 아래로 빠져나간지라. 한 사람이 보고 요압에게 알려 이르되 내가 보니 압살롬이 상수리 나무에 달렸더이다 하니 요압이 그 알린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보고 어찌하여 당장에 쳐서 땅에 떨어뜨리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네게 은 10개와 띠 하나를 주었으리라 하는지라. 그 사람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네 손에 은 1000개를 받는다 할지라도 나는 왕의 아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우리가 들었거니와 왕이 당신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삼가 누구든지 젊은 압살롬을 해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아무 일도 왕 앞에는 숨길 수 없나니 내가 만일 거역하여 그의 생명을 해하였더라면 당신도 나를 대적하였으리이다 하니 요압이 이르되 나는 너와 같이 지체할 수 없다 하고 손에 작은 창 셋을 가지고 가서 상수리 나무 가운데서 아직 살아있는 압살롬의 심장을 찌르니 요압의 무기를 든 청년 10명이 압살롬을 에워싸고 쳐 죽이니라. 요압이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그치게 하니 그들이 이스라엘을 추격하지 아니하고 돌아오니라. 그들이 압살롬을 옮겨다가 수풀 가운데 큰 구멍에 그를 던지고 그 위에 매우 큰 돌무더기를 쌓으니라. 온 이스라엘 무리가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니라. 압살롬이 살았을 때에 자기를 위하여 한 비석을 마련하여 세웠으니 이는 그가 자기 이름을 전할 이들이 내게 없다고 말하였음이더라. 그러므로 자기 이름을 기념하여 그 비석에 이름을 붙였으며 그 비석이 왕의 골짜기에 있고 지금까지 그것을 압살롬의 기념비라 일컫더라. 아멘. 다윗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치욕적이고 허탈한 순간은 아들의 죄악과 반역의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을 반역하는 아들 압살롬의 죽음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에서 다윗과 군대는 압살롬을 피해 마하나임에 이르렀고 그곳에서 전쟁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군대를 셋으로 나누었고 요압, 아비새 그리고 잇대에게 각각 지휘를 맡겼습니다. 그리고는 자신도 전쟁에 나갈 것을 백성들에게 선언하였습니다. 당시 왕이 전쟁에 나가서 함께 싸우는 것은 당연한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의 다윗의 모습은 전혀 그러지 않았죠. 11장에서 암몬을 공략할 때에도 다윗은 그 전쟁에 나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시간에 밧세바를 범하는 죄의 현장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때부터 다윗은 지금까지 계속해서 전쟁에 나가서 싸우기보다는 전쟁에서 계속 도망다니고 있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런 다윗이 이제는 정신을 차리고 직접 나가서 싸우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을 들은 다윗의 신하들은 다윗의 출전을 강력하게 막고 있습니다. 3절에 보면 백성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왕은 우리 10,000명보다 중하시오니 왕은 성읍에 계시다가 우리를 도우심이 좋으니이다. 이는 왕의 목숨이 다른 백성의 목숨보다 더 가치 있고 소중하다라는 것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이라는 왕이 죽게 되면 그 모든 전쟁이 끝나기 때문에 백성들은 왕을 말리고 있습니다. 마치 장기를 둘 때에 왕이 잡히면 그 게임이 끝나는 것처럼 왕만 제거하면 모든 전쟁이 끝났기에, 왕이 죽은 쪽이 패배하였기에 백성들은 다윗의 출전을 만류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이유로는 다윗의 군대가 수적으로 훨씬 적었으며 나이가 많은 다윗이 전쟁에 나간다면 많은 어려움 또한 함께 겪을 것을 알고 있었기에 백성들은 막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곳에 있는 아들 압살롬을 다윗은 선뜻 죽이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백성들은 알았기에 다윗이 전쟁에 나오는 것을 계속해서 막고 있습니다. 결국 다윗은 후방에서 그들과 함께 하기로 하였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마음에는 여전히 큰 갈등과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자신과 군사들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적진에 있는 압살롬을 죽여야 하지만 그는 다윗의 아들이었기에 그 아들 압살롬을 선뜻 죽이라 명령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리하여 다윗은 군대 장관들에게 이렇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청년 압살롬에 대하여 너그러이 대할 것을 부탁하고 있는 것이죠. 압살롬을 마주하더라도 그를 단번에 죽이기보다는 그를 살려서 데려올 것을 부탁하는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어쩌다가 이런 상황에 놓이게 되었을까요? 다윗은 자신의 죄로 인하여서 이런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죄의 결과가 얼마나 비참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밧세바를 범하는 그 죄로 인하여서 자신의 아들, 자신이 죽여야 하는 그 상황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죄라는 것은 항상 대가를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죄의 결과로 자신의 아들을 죽여야 하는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의 죄의 결과를 반드시 져야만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의 결과로 십자가에 달리셨고 우리의 죄의 결과로 피를 흘리셨습니다. 우리는 그 죄의 결과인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 피를 기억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죄를 기억하고 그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더 이상 죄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죄로부터 벗어나 거룩의 삶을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날마다 죄를 기억하며 그 십자가를 기억하며 죄로부터 떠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전쟁은 에브라임 숲에서 벌어졌으며 압살롬의 패배로 끝이 났습니다. 전쟁이 진행되는 중 요압에게 압살롬이 나무에 매달려 있다라는 소식이 들려졌습니다. 말을 타고 가다가 그 머리가 나무에 걸리고 만 것이죠. 압살롬의 머리는 화려한 장신구로 가득한 모습이었습니다. 과거 자신을 앞세우고 또 자랑하던 그 머리로 인하여서 이제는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자랑하고 내세웠던 그 교만한 삶으로 인하여서 그것으로 인해 오히려 목숨을 잃게 되어버렸습니다.
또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은 누가 압살롬을 죽였냐 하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볼 때에 압살롬은 군대 장관 요압의 손에 의해 죽게 되었습니다. 요압은 다윗의 명령을 어기고 자신의 이기심에 의해 압살롬을 죽였습니다. 하지만 압살롬이 적장과 싸우다가 장렬하게 전사한 것이 아니라 매우 특이한 상황에서 칼 한번 제대로 뽑아보지 못하고 죽게 되었습니다. 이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를 죽이셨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무에 달렸다라는 것은 신명기에서 기록하고 있는 그 저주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자신의 교만함으로 인해, 자신의 죄로 인해 심판과 저주를 그 가운데 내리셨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열왕기하 17장 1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라는 말씀처럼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압살롬을 기억하시고 그에게 저주를, 그에게 화를, 그에게 죽음을 내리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압살롬의 죽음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놓인 상황만을 본다면 압살롬의 군대가 다윗을 무찌르고 승리하는 것이 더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런 압살롬을 물리치고 다시 회복되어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의 어떤 능력이나 다윗의 노력에 있지 않았습니다. 군대의 수나 지리적인 유리함에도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하신 약속을 기억하셨으며 그 인생을 인도해 가고 계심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오늘 우리 가운데에도 동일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을 바라보고 그 주님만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 삶 가운데 놀라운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악한 자들을 심판하셔서 마침내 우리 가운데 승리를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리하여 오늘 하루도 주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함으로 주님을 온전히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윗의 인생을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주님, 오늘 우리 또한 주님의 약속을 붙잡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여러 문제와 상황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만을 믿고 신뢰할 때에 악인을 심판하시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승리를 경험케 하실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을 오늘도 의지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죄의 결과가 얼마나 비참한지를 보았습니다. 우리의 죄의 결과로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 십자가를 기억하여 죄로부터 떠나 거룩한 인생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그 주님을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